안녕하세요. 이제는 스물네 살 셀레나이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생일이었는데 친구가 생일 선물로 밥 사준다고 해서 여기로 왔습니다. 아, 왔어, 왔어!
아, 추워, 아, 추워, 추워, 추워.
<laughs> 아, 친구 왔어요.
안녕하세요.
네.
이제 빨리 밥을 먹으러 가볼까요?
아, 오케이.
아, 너무 춥다.
그러볼까요? 여기가 어디냐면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런 곳이에요. 나 지금 야채 가지러 왔네요.
나 일단 깻잎.
이거.
어, 나 깻잎 좋아해.
어, 몇 개, 몇 개나.
저, 어, 그거 너무 많은 것 같은데?
아, <laughs>
<laughs> 욕심이 많네.
아, 아니야. 또 이것도 할까?
좋아, 좋아, 좋아.
나는 잘 몰라가지고. 다 먹을 수 있어. 근데 이거는 좀 맛없을 것 같아.
그거 약간 맛없을 것 같고.
어, 그니까.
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?
이거 말, 그치. 완성.
완성.
예.
예.
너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? <laughs>
자리로 갑시다. 반찬이 어느새 세팅이 됐어요.
와, 맛있겠다.
짜잔.
예.
혹시 잘 모르는, 모르겠는 거 있나? 재료?
어, 자, 아니, 아니, 없어. 다 먹어봤어. <laughs> 이거 말고. 이것도 먹어봤는데.
오, 한국인인데?
네? 에이, 외국인이.
한국인만큼 한국어를 잘하는 설레나요?
좀 잘하긴 하죠. <laughs> 와. 근데 나 이 밥 좋아해. 맛있어.
솥밥?
음, 맞아, 맛있어. 맞다.
맛있겠죠?
맛있겠다, 그치?
아, 이거 엄마 우렁된장.
이만큼 되겠지, 뭐?
더, 더 긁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 근데 이게 아예 따로 그거 하는 거야.
진짜?
그 밥이, 어, 거기가.
혹시 된장에 같이 해놔야 되는
좀 힘든 척 해야 돼. 힘든 척.
힘든 척, 힘든 척.
<laughs> 아, 나 힘이 약해.
연약한 척.
우렁 우렁도 엄마 같이 그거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난 다이어트 중이에요.
바꿨지? 소스로 바꿨나 뭐.
다이어트 중. 제가 하는 거 봐보세요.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. 근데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.
콩나물?
어디요?
콩나물 너무 좋아해.
아.
고마워. 김치.
아, 생선 맛있다.
맛있나요?
너무 맛있어요.
다행이다. Good.
너무 좋아.
맛집.
음. 나 이거 보고 되게 놀랐었어.
멸치볶음?
어, 그런 거 있잖아.
왜? 아, 눈?
<laughs>
뭐 이건가 이거 빼고는 다
되게 많이 했죠. 우리는 우리나라에선 밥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우리도 밥을 먹어.
응.
우리는 버터랑 소금 먹어.
음.
매운탕
음.
그냥 게장이 낫지.
튀르키예는 숟가락이랑 젓가락, 젓가락을 쓰나?
갈치도
젓가락은 절대 안 쓰고 포크. 포크랑 숟가락.
다 며느리 갈치조림 갖고 오고.
나는 그 라면 같은 게 먹을 때 집에서 젓가락 써.
뭐 안 먹는 사람들이 많을 거니까.
<laughs> 더 편해. 포크랑 되게 힘들어.
이렇게 불편하지?
응. 근데 파스타는 이제 포크랑 먹으면 좋은데 괜찮은데 라면 같은 누들 같은 거는 그냥 젓가락으로 먹으면 더 편해.
맞아.
편해.
그냥 상추. 그래도 상추가 제일 맛있는 거야.
뭘 알지 알지.
이 머리를 이렇게 빼.
응.
손으로 해야 돼. 머리를 이렇게 돌려서.
김장했다고 이만한 담아놓은 게 있는데
그리고 이것도
정말 맛없더라고.
어, 그거 빼.
근데 이건 여기를
어, 거기다.
과자는 굉장히 맛있네.
이렇게 하면
응, 그 껍질을 뜯으면 돼.
아니, 양념이 짭짤하게 돼가지고 안 찍어 먹어도 맛있네.
잘한다.
해본 적 있어. <laughs>
오.
이야. 음, 새우 맛있다.
매운 거 잘 먹나?
아, 완전 잘 먹지.
아, 진짜? 난 못 먹는데.
한국 사람이 매운 거 못 먹어? 근데 한국 매운이 맛있어.
음, 맞아.
달달하고 맵고 가끔 시고 최고 최고야.
상인이는 상인이가 투덜투덜거리면서 잘 차려줘요, 잘. 나보다 훨씬 잘 차려줘, 상인이. 있는 밥이랑 반찬이랑 꺼내서 먹어 이러는데 상인이는 연희가 먹고 싶다는 뭐든 요리를 해서.
고마워.
네.
음. 음. 아니, 고맙다.
뜨겁다.
음. 냠냠. 음.
음. 마세요.
저거 뭐야?
이거 나 아직 안 먹어봤는데 우렁된장?
아, 이게?
응, 먹어봐. 뭔지 모르겠어. 잘 안 먹어봐서. 비벼놨는데.
맛이 안 나는데?
이거 된장이랑 같이 구워서 먹어봐.
된장이랑 같이? 음, 어떡해.
들어갔다. 머리카락도 같이 들어가자.
맛있겠다. <laughs>
음, 향기로워.
괜찮아.
음, 음.
자. 음.
아, 염려 말고 안 떨어야 되는 거야.
너무 많이 먹어서 다 치워졌어.
가시죠.
네, 알겠어. 밀크 커피?
여기서 밀크커피를 누르시면 됩니다.
신기해. 우리나라 사람들 이거 하세요. <laughs> Bubble bubble bubble.
짜잔.
맛있다. <laughs>
밥과 커피 어떠신가요?
아, 너무 맛있었죠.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.
그게 끝인가요? <laughs>
우리 특별한 친구, 소중한 친구 이렇게 좋은데 데리, 데려다주고 막 이렇게 커피까지 마시게 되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.
다행이네요.
좋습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스물네 살 됐습니다. <laughs> 늙어, 이제 늙었어. <laughs> 오케이.
안녕. 안녕.